오늘 햇빛 좋다. 어, 차 어디 있어? 내 차 들어가?
응.
알았어.
그쪽으로 가야지.
차가 개판이야.
어?
차가 개판이야. 타시오. 이게 땅 보러 가는 길이 두 가지가 있는데 숲길을 통해서 이렇게 가는 길이 있고 이렇게 빨리 가는 길이 있어.
응.
숲길로 <laughs> 가겠어.
아, 지금 가는 거 숲길이야?
응.
아, 그래, 좋아. 보기에는 좋은 건데
응.
집 가는 길이 이러면은 안 좋은 거 아니야?
그치? 아니야, 괜찮아. 밤에 들어가기 좀 무섭겠다. 그치? 뱀도 있고. 아, 여기 아니잖아. <laughs> 너무 오랜만이야. 좀 돌아왔어. 이 길로 오려고.
음. 그러니까 뭐 다른 길도 있는 거지 이게.
어. 근데 그쪽도 조금 이제 올라와야 되는데.
아, 어쨌든 이 정도 들어가?
어. 어.
걸어서는 못 나오겠네?
걸어서 나올 수 있어. 30분. <laughs> 이렇게 랜턴 딱 끼고. 편의점 1시간 걸어서. 컵라면 사오려면 2시간 걸려. 그러니까 미리 사놔야 되는 거야. <laughs> 도착하셨습니다.
아, 진짜?
여기 잘 보이잖아. 그지? 아무 카메라로 안 당기네.
어, 바다가 어디 있다는 거야?
저기 저 산, 저기 산 보이지? 정면에.
어, 산 뒤에?
저 뒤가 다 바다야. 어. 저 산 뭐지? 아무튼.
이거를 이제 바다가 보인다고 하는 거야?
어.
오션뷰야?
오션 뷰야 나름. 내리면 더 잘 보일 거야.
이게 오션뷰라는 거지?
어.
오션뷰. 어디서부터야?
이게
뭐가?
우리 땅이 여기서 여기 입구고 여기까지.
아, 저기까지.
저 돌로 이렇게 돼.
이게 그니까 산 거야?
응. 여기다 지을 건데?
어. 아, 그러니까 어디까지? 와.
240평이니까 저기까지야. 뛰어놀아야지.
그거 언제 샀어 이거?
1년 됐지.
1년?
여봐, 여기 지금 보인다니까, 여기 바다가.
바다가 보인다고? 집 지면 이제 바다 보이겠네?
그럼 저 돌 끝에 저기 소나무 있지, 저 끝에.
어.
저기서부터 저 우리 도로까지 이렇게 이렇게. 그러니까, 응,
그게 다 너 땅이라고? 아, 저기까지?
응,
아, 저기까지? <gasps> 엄청 기네?
응,
그러면 집을 여기다 짓는다고?
응. 여기는 뛰어놀게.
뒤에는 그냥 마당으로 하고?
어.
왜 집을 뒤쪽으로 안 해?
뒤쪽으로 해야 되나? 바다가 저기 보여야 될 거 아니야.
아, 오션뷰 때문에?
어. <laughs> 여기 <laughs>
<laughs> 아, 오션뷰 때문에.
일어나서 바다를 봐야지. 아, 좋다.
그 바다가 어디가 바다인 거야? 어디가 바다?
저거 정면이 저기 바다야.
<laughs> 어디?
저거 좀 뿌연데.
아, 그 뿌얀 거?
어, 그게 다 바다야.
아, 그
나중에 딱 보면은 저기 딱 위까지 푸르러.
뿌얀 거?
오션뷰야. 바다랑 멀긴 하지만 좀
뿌얀 거. 이거 언제 막 밀고 언제 해?
나중에 올 여름부터.
아,
응.
공사 들어갈 때 와야겠네.
어.
어, 공사 들어갈 때.
가기 전에 캠핑도 해야지.
<clears throat> 캠핑을 한다고?
여기서.
여기서 캠핑한다고?
어.
왜?
그냥 한번 해보게.
뭐,
잠을 한번 자봐야지 이제. <laughs> 가위 눌리고 이러면 <laughs> 팔아야지.
<laughs> 아니, 그럼 뭘로? 캠핑카도 없잖아 지금.
텐트.
텐트 갖고 와서?
<laughs> 집 지을 때 한번 오십시오.
얼마나 걸려 시간은 이거?
몰라.
짓는데?
짓는 데는 3개월, 4개월?
3, 4개월.
응. 수도 끌어와야 돼. <laughs> 수도가 없어. 식사는 하셨어?
나 아침 먹고 점심 먹어야지. 밥 먹을까?
그럴까?
근데 너 시간이 되나? 밥 먹을 시간이?
아니, 뭐 가는 길에 뭐 좀 사가서 뭐.
뭐 그러던가. 일단 가자 그러면.
나는 저기 제주도에서 간짜장이 그렇게 맛있더라. <laughs>
이게 뭐 하는 거야?
이게 기타 입자.
그러면은
사실 여기 문을 달려 그랬거든?
보관하는 거야?
이게 내가 애정하는 저기 히에스 마린 기타. 이거를 이렇게
그럼 넣고 안 이제 쓰는 거지?
쓰지. 여기서 빼서 쓰는 거지. 응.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? 됐다. 됐다. 됐습니다.
나는 이거 이따 갈게 그냥.
그래.
수업할 때. 수고하슈.
응.
반짝반짝 반짝반짝 슈퍼히어로보다 든든한 반짝반짝 반짝반짝 엄마의 백마탄 왕자님.
나 오랜만에 오신다 그래서 머리 면도도 하고. <laughs>
진짜 미용실을 갔는데 모자를 왜 써 그러면?
아, 맞다. 아니 이게 <laughs> 그렇게 마음에 안 드는 건가? 낭만극장 outro song은 이번에 좀 새롭게 좀 다른 노래를 해보면 안 될까요?
다른 노래? 어떤 거?
반짝반짝 말고.
반짝반짝만한 게 없어.
아 진짜? 아 맞아. 아, 근데 이제 시즌이 좀 바뀌면 또 이렇게.
야, 인간극장이 아무리 몇 년을 해도 바뀌지 않는데.
알았어. 그래 맞아.
아니면 아예 하나 만들어줘.
그 방법이 있군. 나 음악하는 사람이지? <laughs> 만들면 되는데. <laughs> 만들면 되는지. 아, 만들어야겠다.